안녕! 아롱다롱TV의 아롱이
다롱이에요.
오늘은 저희가 짜자잔!
오.
브롤스타즈 피규어 랜덤 뽑기를 할 거예요. 문방구에 이렇게 하나씩 뜯어서 하는 뽑기가 있잖아요.
네.
그걸 또 엄마께서 만들어주셨어요. 오늘 이 브롤스타즈 뽑기를 여기 뽑아서 이 숫자들이 나오면은 둘 중에 이렇게 딱 뽑아서 대결하는 거예요. 바로 어떤 게 더 등급이 높은지.
등급.
지난번 피규어랑 봤을 때 퀄리티는 어떤 것 같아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얘도 혹시 뒤통수가
맞아요. 여기
누드
아,
뒤에가.
제시.
똑같아요?
네.
같은 데서 만들었나? 아, 같은 거네?
근데 카드가 한 개밖에 안 들어있어요.
포장만 다른 거구나. 아, 그때 3장 들어있었잖아요.
네.
그쵸?
근데 이게 조금 좋아요. 페니가 여러 색깔도 있고 뭔가 눈이 원래는 좀 이렇게 니타처럼 없어야 되는데 <laughs> 얘는 이렇게 퀄리티도 좀 좋은 것 같아요.
페니랑 크로우가 제일 좋네요. 페니 크로우. 아, 그럼 저 먼저 한번 뽑아볼게요.
아, 제가 먼저 한번 뽑아볼게요.
아, 제가 먼저 뽑아.
아, 제가 뽑을게요. 저 여기 뽑을게요. 끝에.
가장 감이 안 오는 것을 뽑아야지. 제가 또 똥손이잖아요. 헉? 뭐야? 4번?
뭔지도 모르면서 뭘 놀라요.
4번.
죽을.
아, 근데 제가 좋아하는 거 나왔어요.
<laughs> 오, 아롱이요.
타라!
버스에 타라! 페니! 한번 열어볼게요.
근데 나 궁금한 게 하나 있어.
썼는데.
이 피규어 여기가 눈이야, 여기가 눈이야? 여기가 눈이에요, 여기가 눈이에요? 하나, 둘, 셋.
네!
뒤통수가 똑같네요.
뇌도 비쳐요, 얘가.
아우, 뇌가 비치는 건 좀 징그럽네요.
자, 다시 한번. 저는 감이 제일 안 오는 거.
저도 다영처럼 제일 감이 안 오는 것 같아요.
자, 저 먼저 열어볼게요. 1번! 모티스 나왔어요, 모티스.
저는 16.
또 타라. 띠로리, 띠로리로.
저는 타라가 나왔어요. 버스에 타라가 나왔어요.
자, 모태솔로가 나왔고요. 자, 다음.
저는 이거 끝에, 저 끝에를 공략할 거예요.
이거 보기엔 3인데?
나 맨 마지막. 이거 나.
저는 내가 비치는 버스에 타라.
그리고 벌거숭이 제시가 나왔어요.
누나. 벌거벗은 제시. <laughs> 자, 이제 진짜 감이 안 오는 거, 요거. 감이 안 오는 거.
난 얘.
14.
난 12.
자, 빨리 뜯으세요. 누나 타라 왜 이렇게 많이 나와? 누나는 계속 타라만 나와요. 저는 눈이 거꾸로 된 <laughs> 콜트가 나왔고요.
저는 버스에 타라가 나왔어요.
여러분들 지금까지 누나 중복이 엄청 많고 저는 중복이 하나도 없습니다.
저는 이 버스에 타라만 세 마리, 세 명만 나왔어요. 세 개 나왔어요.
근데 이제 남은 게 몇 개 없거든요. 한번 빨리빨리 열어봅시다. 제발 11? 나 불. 아, 맛있다. 뭘?
이건 중복이 아닌데 살짝 얼굴이 이상해.
콜트.
콜트. 눈이 거꾸로 된 콜트가 나왔어요. 콜드.
저는 불. 도라라방 아저씨 불.
저는 술을 가지고 있는 리코셰가 나왔어요.
아리콧이 아니고 발리.
근데 여기 왜 밑에 리코셰 써있어?
그러네. 여러분들 이상해요. 발리가 리코쉐라고 <laughs> 써있어요.
뭐지? 여기 만드는 회사에서 잘못했나? 봐봐요. 여기 똑같이.
그러네?
너가 잘못한 거 아니야?
아니야, 원래 그거 발리야.
여러분들이 좀 알려주세요.
저는 지금 안 나온 게 니타하고 제시, 한 다음에 크로우.
저는 과학적 원리를 이용해서 뽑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곳을 고를까요? <laughs> 알아맞혀 보세요. 이거다.
저는 도레미파솔라시도레 미파솔라시
나 10번. 뭐 하는 거야? <laughs> 뭐 하는 거야?
그래, 이거.
이 까마귀 크루가 나왔어.
My name's Crow. 저는 중복 모티스.
둘 다 까매.
저는 이제 니타하고 제시하고 크로우만 나오면 되거든요. 저 크로우 나오고 싶다.
우선 하나씩 뽑아봐요.
왜요? 바꿀 수 있는 기회.
뽑아서 바꿔봐요.
얘가 뭔가 똥손이어서 이상한 거 나왔어.
13번.
왜? 몇 번 나온?
내가 갖고 싶은 거 나왔어. 이럴 때만 꼭 운이 좋단 말이야.
아, 이거 누나. My name's Crow. 저는 이제 니타만 넣으면 됩니다.
다롱이가 바꿔준 이빨에 고춧가루 낀 얘 펜 뭐였지? 펜이? 근데 우리 원래 대결하기로 하지 않았나?
니타.
아, 그러네요.
그러게.
지금부터 대결하자.
네.
나는 이미 제일 좋은 걸 뽑았는데.
<laughs>
자, 남은 거 4개 뜯어봐요. 숫자 몇 있는지.
난 여기 있는 거하고 여기 있는 게.
그럼 나는 여기 있는 거하고 여기 있는 거.
나 18번 이거.
그게
나는 5번.
이제 카드 2개, 피규어 2개 나왔죠?
네.
자, 피규어 대결 한번 해봅시다.
이거 대결이죠.
자, 피규어 뽑으세요.
하나, 둘, 셋! 응, 내가 페이크 줬어.
아, 잘못 가르쳐 준 거예요?
네.
왜요?
그냥요, 제가 이기려고.
여태까지 뽑은 것 중에서 제일 센 거 내기.
근데
이제 자, 마지막 라운드. 하나 남은 피규어 이거 이긴 사람한테 줄게요.
하나, 둘, 셋! 제가 이겼어요.
왜?
등급 얘가 더 높게 나와.
그래요?
네.
어떻게 해달라요?
얘는 신화고 얘는 초희귀예요. 그럼 제가 마지막 거 가질게요. 오, 불.
불. I'm Mr. Bull. 이렇게 하는 거지.
응.
I'm Mr. Bull. 여러분, 저는 오늘 많이 뽑았는데요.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두 개.
여러분들 <laughs> 저는 이렇게 두 개가 제일 좋아요.
<laughs> 저도요. 아니. <laughs>
<laughs> 여러분들도 문방구에서 한번 꼭꼭 사보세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그러면 까까머리야.